이 사람이 <clears throat> 종말의식을 갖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종말의식이 있느냐, 종말의식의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 혹은 얼마나 방종이 되고 그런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에녹이 <clears throat> 종말의식을 가지고 살 때 하나님과 동행을 했죠. 그래 이제 이 아들이 죽는 날 세상 심판이 온다. 늘 그런 의식을 가질 때 300년 동안 동행을 했단 말이에요. 노아도 이 심판이 온다. 노아 심판, 홍수 심판이 온다고 하는 것을 믿고 있었을 때 그때는 종말 의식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돼요. 의롭고 당대 완전한 자로 그래 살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종말의식이 사라지면 나중에 노아가 홍수가 끝난 다음에 이게 해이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오늘 그 말씀을 전하려고 그럽니다. 일단 종말이라고 하면 두 가지 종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개인 종말. 내가 죽는 날이 나의 종말이에요. 내가 언제 죽을지를 모르잖아요. 내가 이렇게 설교하고 나가다가 죽을지, 또 뭐 교통사고로 죽을지, 어떤 사람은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나갔는데 바로 이제 죽음의 소식을 전해드는 것도 가끔 있잖아요. 뭐 병으로 죽을지, 아파서 죽을지, 하여튼 사고로 죽을지, 언제 죽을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늘 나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고 하는 이 종말의식을 가지고 살 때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 세상의 끝이 되죠. 이 종말의식인데, 뭐 예수님이 아직도 뭐 몇십 년, 몇백 년 이렇게 늦게 안 온다. 그러면 이제 해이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만일에 예수님이 내일 오신다, 혹은 뭐 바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오신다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마음속에 그렇게 믿고 있으면 깨어있는 삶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 바울 사도는 자기 시대에 예수님 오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결혼하고 혼자 사는 게 좋다. 이런 것도 다 그런 이유에서 했어요. 베드로도 그 종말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신하여 정신을 차리고 거룩하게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이건 다 종말의식에서 나오는 그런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이제 종말의식을 생각을 하면서 한번 노아에 대한 부분을, 뒷부분을 한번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노아 홍수 심판이 끝났어요.
이제 노아 홍수가 심판이 끝나고 물이 다 빠지고 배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방주에서 나왔어요. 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네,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먼저 물어볼게요. 방주가 멈춘 것은 아라랏산인데, 그럼 처음에 방주를 지을 때 어디에다가 방주를 지었겠어요? 어디다가 방주를 세웠냐 말이에요. <clears throat> 첫째는 해변가에다 세웠다. 또 하나는 그 땅에다가 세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산 꼭대기에다가 세웠다. 또 하나는 아라랏산 꼭대기에다 세웠다. 어느 거예요? 가끔 가다 보면 아라랏산 꼭대기에다 세웠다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아라랏산은 최고봉이 얼마인 줄 알아요? 해발 5100m예요. 그러면 올라가면 하루 다 끝나. 거기다가 무슨 배를, 방주를 거기다 짓겠어요. 그리고 산에 갔다 오면 겨울이 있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계속 들어온 것이 뭐냐면, 선교사님들이 아마 처음 왔을 때 말씀을 전할 때 그래도 이제 큰 이야기, 성경 이야기를 할 때는 노아 홍수 사건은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노아 홍수 사건을 이야기할 때 이 노아 할아버지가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쳤다, 이렇게 가르쳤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계속 또 전하고 전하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산 꼭대기에다가 얘가 배를 지었다고 생각을 해요. 성경을 읽을 때 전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들었던 사람이 목사가 되고 또 그렇게 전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 심지어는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노아 할아버지 배를 짓는다. 이렇게 높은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짓는다. 높은 산 꼭대기에다 배를 짓는다. 그래서 높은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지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을 안 해요. 창세기 7장 17절에 보면, 자 보세요. 어디다 짓는가 보세요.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clears throat> 물이 많아져 방주가, 그 다음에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어디서 떠올라요? 땅에서 떠올라요. 산이 아니고 땅에서 떠올라. 근데 왜 이게 안 보일까?
땅에서 떠올라. 근데 보세요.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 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이때 잠겨요. 이때 산이 좀 잠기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다 잠긴지라. 15규빗, 6m 75cm 정도, 높은 산에서 6m 75cm, 거의 7m죠. 이렇게 물이 창이라는 것이 150일 동안 창이랬어요. 5달 동안. 그리고 빠지는데 150일 이렇게. 그러니까 홍수가 다 시작해서 끝나는 까지 거의 1년이에요. 자, 이제 방주가 다, <clears throat> 노아 홍수가 심판이 다 끝나고 다 죽을 때 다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방주에서 나왔는데, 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를 드려요. 창세기 <clears throat> 8장 20절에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자, 이렇게 나와요. 제단을 쌓고, 그리고 거기서 보니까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그러니까 정결한 거 한 마리만 아니고 모든 종류의 짐승들, 모든 새의 종류의 새들 가운데 한 마리씩 이렇게 잡아서 번제로 드렸단 말이에요. 그 번제라는 것은 완전히 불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서 왜 하나님이 정결한 짐승은, 정결한 새는 7쌍씩 방주에 들어가게 했는가를 알 수가 있죠. 번제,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제사를 드려서 잡아서 제사 드리면 그 씨가 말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7쌍씩 했단 말이에요. 부정한 건 2쌍씩이에요. 그래. 자, 이렇게 제사를 드렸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속죄의 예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이 번제 제물을 드리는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가 대속해서 죽으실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이에요. 이걸 히브리서에 가면 7장, 8장, 9장에 가서 바로 그게 예수다. 예? 제사 드리고 했던 그 예수, 그게 예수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노아는 여기서 보면 뭘 믿었다고 볼 수 있냐면 창세기 3장 15절 원복음을 믿었다는 거예요. 원시복음을 믿었다는 거예요. 최초의 복음. 여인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나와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번제를 드릴 때 21절에 보면, 8장 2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래서 향기를 받았다는 건 그 제사를 받았다는 거예요. 기쁘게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마음속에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그래요. 왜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그러냐면 그 이유를 이렇게 했어요. 이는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그랬어요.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라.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것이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에 안 하겠다. <clears throat> 그럼 이상하잖아요. 창세기 6장에서는 사람의 계획이 어려서부터 악하고 죄가 꽉 차서 하나님 심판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는 그렇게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해요. 언제까지? 22절 보면 땅이 있을 동안에, 땅이 있을 동안에, 땅이 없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최후 심판 때. 요한계시록 20장 끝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하늘과 땅을 다 불태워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21장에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데 그때까지는, 최후 심판 때까지는 하나님이 계속 이 땅이 질서대로 순환하게 되어 있어요. 거기 뭐라고 나오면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은 다 죽었죠. 노아 식구만 빼고. 그리고 이제 노아로부터 이제 자손이 생기고 노아의 자손들이 다 되는 거예요. 물론 아담의 후손이지만 이제 노아의 후손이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뭐하냐? 9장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 다음에 보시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많이 듣던 얘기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어디서요? 창세기 1장 28절에 하셨던 말씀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것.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는 증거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어요. 그게 무지개 언약입니다. 노아 언약. 내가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면 뭘로 심판해요? 마지막에는 베드로후서 3장에 있는 대로 불로 심판해요. 불로 심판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올해만 해도 홍수, 비로 홍수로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중국 같은 경우는 막 3개월 이상이 와가지고 그냥 그 재앙인데, 예? 심판 아닙니까? 예, 일부 어느 나라나 어느 지역에 일부로 국지적으로 내린 심판은 있어요. 그런데 온 세상을 다 홍수로 심판하는 것은 이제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일부 지역으로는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무지개 언약을 하시고 그들이 노아에게서부터 셈, 함, 야벳이 나오고 이제 그들로부터 인류가 퍼져나가기 시작을 하는데, 그들이 아니 아라랏산에서 뭐 했냐면 농사를 지어요. 근데 농사를 지는데 성경을 보면 포도나무를 심었다. 포도나무를 심어서 포도주를 마시는데 <clears throat> 거기 이제 9장 20절에 보면 그래요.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그랬어요. 포도주를 마시고는 벌거벗었어요. 이 포도주가요, 이게 굉장히 오래 두면 독해요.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하기 위해서 포도즙을 담아놨잖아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이게 마실 때 보면 이게 막 아주 술보다 더 독할 정도로 이게 취해요. 물을 그래 타야 돼. 그러니까 이제 술을 마셨단 말이에요. 포도주를 마시고 이게 막 열이 올라오니까 더웠던 모양이죠. 홀랑 벗어버렸어요. 그리고 장막에 누워서 자는데 마침 그때 이 아들, 두 번째 아들 함이 그 방에 들어가다 보니까 아버지가 그냥 벌거벗고 대자로 누워가지고 잠을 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함이 나와가지고, 이게 참 덮어주면 좋은데 나와가지고 셈과 야벳에게 막 떠들기 시작하냐. 야야야, 형 이리 와봐라. 동생 이리 와봐라. 아버지가 말해 홀랑 벗고 꿰벗고 말이에요. 거시기 다 내놓고 저렇게 말해 이렇게 잠자고 있다. 그때 셈하고 야벳은 옷을 가지고 뒤로 뒷걸음을 쳐서 하체를 한번 뒤를 이렇게 하체를 가리고 하체를 바라보지 않고 그냥 나왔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포도주 술이 깬 다음에 셈이 이것을 알고 함을 저주하는데 그 손자 가나안을 저주해버리는 거예요.
그 저주가 뭔 저주를 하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모든 너희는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그게 아프리카, 이 함이 분포의 함의 자손이 산 곳은 아프리카예요. 그 흑인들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종노릇을 얼마나 얼마나 오랫동안 했느냐. 몇천 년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 노예 제도가 언제 끝나게 되느냐면, 저주가 언제 끝나냐면, 예수님이 우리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죄값을 다 치르실 때, 모든 저주가 끝날 때, 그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구레네 시몬 같은 사람도 이제 흑인이란 말이에요. 니그로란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구원받고 들어오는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걸 성경을 읽다가 깨달은 사람이 아브라함 링컨이에요. 그래서 링컨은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남북전쟁을 일으켜가지고 결국 승리로 해서 <clears throat> 끝나지 않아요? 그때까지 노예들은 지금도 뭐 흑인들 인종차별하고 무시하고 이러잖아요. 이게 뭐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보면 도대체 함이, 우리가 볼 때는 이게 이 노아가 잘못한 것 같은데, 그 노아도 보면 이제 여기서 뭐예요? 노아도 심판이 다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종말의식이 없어지는 거예요. 심판 끝났잖아. 노아 이제 심판 다 끝났으니까 이제 심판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해이해지고 여기서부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종말의식이 없어지니까 방탕한 이런 삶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함이 무슨 잘못을 했느냐, 이걸 박윤선 박사님은 이렇게 표현해서 두 가지를 얘기했는데, 하나는 아버지의 권위를 존중하지 아니한 죄. 아버지의 권위를 존중하지 아니한 죄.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 가정에 주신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의 권위를 존중하지 아니했다. 또 하나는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 나발 물어버리고 말이에요. 이 죄, 이것 때문에 이렇게 저주를 했어요. 그리고 셈은 여기 26절을 보면 이랬어요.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셈을 찬송하는 게 아니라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왜 그래요? 앞으로 메시아가 셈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나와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허물을, 그래서 셈이 아버지의 허물을 덮어줬던 것처럼 앞으로 메시아가 나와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실 것이고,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실 것이기 때문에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그래서 셈은 아시아 지역에 분포해 사는데 아시아계가 바로 셈의 자손들이에요. 야벳은 유럽 자손, 유럽이 야벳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유럽의 백인들이 셈의 자손, 곧 유대인들이 전한 그리스도를 믿고 축복받을 것을 예언하는 그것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노아 홍수 후에 노아는 350년을 더 살아요. 350년 더 살아요. 그게 전부 다 몇 살에 죽냐면 950세가 되어서 죽었더라 그랬습니다. 950세가 되어서 죽었더라. 자, 그러면 이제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면 이제 셈에서부터 셈과 노아에서부터 셈으로 연결돼요. 셈, 함, 야벳 중에서 셈으로 이제 메시아의 족보가 언약의 흐름이 그렇게 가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셈에서부터 셈으로부터 나중에 에벨 자손 가운데 둘이 나와. 10장에 가면은 둘이 나오는데 벨렉과 욕단. 그런데 참 중요한 것은 10장 21절에 보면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그랬어요. 에벨 온 자손. 근데 에벨 온 자손은 벨렉과 욕단 이 두 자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벨렉은 이제 성경 11장부터 쭉 벨렉을 이어가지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메시아로 나오는 쪽으로 가요. 그리고 욕단은 10장으로 딱 끝나는데 이 역에 대해서는 참 굉장히 숨어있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셈 그리고 그 노아, 셈, 거기서부터 이제 이 벨렉 그리고 이 데라 그리고 아브라함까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브라함 사건에 대해서 쭉 이제 공부를 앞으로 할 것인데, 예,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들이 잘 많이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 말씀 속에서 한번 업어치기를 해야 돼요. 예, 성경에 업어치기 해야 할 것이 많이 있는데 아브라함 사건, 모세 사건, 그리고 특별히 기드온 사건에서는 너무 우리들이 잘못 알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한번 그때 업어치기 당해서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나가야 할 그런 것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음에는 창세기 12장의 아브라함 사건을 한번 나눠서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